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월 47만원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캠핑과 차박, 레저용으로 다재다능하면서 패밀리 SUV로도 운용하시기 좋은 포드의 익스플로러 풀 체인지 모델로 갖고 왔습니다. 정식 모델명 같은 경우에 포드의 익스플로러 2.3 리미티드 AWD 등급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사륜구동으로 안전한 주행 성능을 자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60개월 기준으로 월 리스로 47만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60개월 만기 시에 잔존가치 금액은 1,080만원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동일 조건으로 할부 진행 시에는 약 61만원 정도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보증금이나 선납금 없는 조건으로 이렇게 만나볼 수가 있는 차량이 되겠고요. 60개월 만기 시에 반납과 인수, 재리스 선택 가능하시면서 중도의 승계까지도 유연성 있게 선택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스펙부터 말씀드리면은 2020년 12월 등록에 90,800km 정도 탄 차량의 성능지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도어 하나 교체만 한 차량입니다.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저희도 입고 후에 모든 검사를 다 마쳤지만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출고 후에 서비스센터 방문하셔서 다시 한번 검사를 받으신 후에 갈 수 있는 부품들은 전부 다 갈면은 이 추후에 유지비에 대한 걱정 또한 많이 덜어놓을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한 반자율 주행, around view 등 풍부한 옵션까지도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전면부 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HID가 아닌 LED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그릴과 헤드램프가 연결되어 있는 요즘 트렌드에 걸맞는 깔끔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위쪽으로도 익스플로러의 엠블럼이 레터링으로 또 한번 새겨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으로도 안개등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면서 전면부 쪽에 7인승 대형 SUV인 만큼 압도적인 크기를 자랑하면서 우람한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보네트 쪽으로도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 돋보여주고 있는데요. 스톤 칩 보여지진 않으면서 프론트 휠 같은 경우에도 자, 크롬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합니다. 타이어 잔여량은 약 40%에서 50% 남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 미러 쪽으로 사이드 리피터부터 around view 있기 때문에 사이드 카메라와 후측방 경보 기능까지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 캐치 쪽으로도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시면서 위쪽으로 보시면은 keyless entry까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키가 없어도 비밀번호 입력만으로 차문을 열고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도 기스나 문콕 또한 보여지지 않으면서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 둘, 셋, 둘 포지션의 7인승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리어 같은 경우도 깔끔한 컨디션의 타이어 잔여량은 약 50%에서 60% 남아 있습니다. 전부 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테일 램프 보시는 것처럼 테일 램프 또한 LED 면발광 테일 램프로서 후면부 또한 모습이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으면서 하단으로는 이렇게 머플러 팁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전동 트렁크로 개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트렁크 커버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컨디션에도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른쪽 편 보시면은 3열 좌석은 이렇게 전동으로 버튼식으로 폈다 접었다 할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2열 좌석 같은 경우에 폴딩을 하게 되면은 차박과 캠핑 레저용으로도 정말 군더더기 없이 완벽하게 운용 가능한 차량인데요. 자, 지금까지 외관 트렁크 보셨습니다. 바로 실내 넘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실내 같은 경우에도 칙칙한 블랙 시트가 아닌 화사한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더 화사한 느낌의 인테리어 디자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앞좌석 쪽 주요 옵션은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동, 메모리 전부 다 풍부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바로 계기판 비춰드리면은, 네, 계기판 보시는 것처럼 해당 차량 실주행거리는 90,900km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보이지 않으면서 핸들 좌측 뒤편으로 넘어오시게 되면은 하단부로는 오토 라이트부터 전동 트렁크 개폐 버튼과 실내 밝기 조절 버튼 들어가 있고요. 핸들로 넘어오실게요. 네, 핸들 보시는 것처럼 핸들 디자인 또한 변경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많은 버튼들 보이시죠? 앞차간 거리 조절 가능하고요. 차선 유지 지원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당연히 사용 가능하시면서 핸즈프리와 요 백 버튼을 쭉 누르고 있으면은 가운데 모니터로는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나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paddle shift부터 auto lane 센서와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방금 말씀드렸었던 아이나비 내비게이션까지도 이렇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오른쪽 편 보시면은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까지도 지원 가능한 차량에 운전자 보조 들어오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시스템, 충돌 대비 보조, 여러가지 안전에 대한 기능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선명한 화질에 가이드라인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around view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모니터 하단으로는 휴대폰이나 지갑 거치하기 좋은 약선 수납 공간부터 우드 트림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느껴지고 있고요. 하단으로는 오디오 컨트롤러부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앞좌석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은 정말 광활한 사이즈 깊숙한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컵 홀더 쪽으로도 ambient light가 나와주고 있고 다이얼식 기어 노브로 변경이 되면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2열 좌석 넘어가실게요. 네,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대형 사이즈 SUV다 보니까 지금 공간성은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편안한 공간성을 갖고 있고요. 위쪽으로도 파노라마 선루프는 물론이고 에어 벤트가 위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직접적인 바람으로 빠른 쿨링과 히팅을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으로도 이렇게 수동식 선커튼이 들어가 있고요. 스피커는 뱅앤올룹슨 스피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 비춰드리면은 2열 좌석 이렇게 독립공조 시스템부터 열선 시트, USB 포트 220V 이렇게 충전 단자 들어가 있고요. armrest 쪽 비춰드리면은 이쪽으로도 이렇게 컵 홀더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등받이 각도 조절 또한 가능하기 때문에 체형에 맞춰서 허리 각도 조절하셔서 드라이빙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까지 포드 익스플로러 풀 체인지 모델 보셨습니다. 내려서 정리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월 47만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풀 체인지 모델 2.3 AWD limited 등급 보셨습니다. 자, 일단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한 반자율 주행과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는 물론이고 넓은 공간성과 옵션 또한 기본기 탄탄한 차량이었죠. 실내는 화사한 베이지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데 월납 47만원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